자, 신선의 별난 텃밭 망고 수박입니다. 자, 2차로 키우는 망고 수박. 오늘이 8월 6일, 지난 7월 31일 날 착과가 됐는데, 자, 이 제 주먹보다 이제 큽니다. 요놈이 한 놈 크고, 또 다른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. 쭉 올라가면은 저기도 하나 있는데, 옆에 두 개가 있었는데 한 놈은 시들고 요 놈은 주먹보다 조금 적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열리는 게 몇 개 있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다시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다. 주렁주렁, 아주 주렁주렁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다. 근데 본인이 능력이 없어서 다 키우지 못하면 떨어뜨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가면은 <clears throat> 이렇게, 자, 7월 31일 날, 7월 31일 날 요거만 했는데 지금은 이건 주먹 2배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. 이 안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 정도면은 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 이제 성장을 했습니다. 다 클 때까지 잘 크고 있습니다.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주 탐스럽습니다. 2차 재배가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예. 저 위에 달린 것들은 떨어지는 게 많습니다. 키울 만한 능력이 되는 것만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수확을 위한 일반 수박의 크기는 망고 수박하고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요놈 한 놈만 크고 나머지는 지금 씨알이 아직도 적습니다. 성장이 좀 늦은 편입니다. 나머지는 요놈 하나만 지금 많이 크고 있습니다. 이것도 거의 망고 수박하고 비슷하게 7월 31일 정도에 열매가 맺혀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자, 원줄기 잘라내고 두 번째 곁순에서 나온 일반 수박입니다. 일반 수박. 나머지 수박들은, 일반 수박들은 사이즈가 맺혀 있는데, 열매가 맺혀 있는데, 요게 두 번째로 큰 수박인데, 이건 주먹 사이즈보다는 조금 적습니다. 주먹 사이즈보다는 조금 적습니다. 나머지는 요거보다 조금 더 적습니다. 일반 수박은 성장이 조금 느린 편입니다.